담장 형님, 비록 씻지 못할 죄를 지었으나 이제부터라도 고구려와 백성들을 위해 다시 시작합시다.
담덕아, 내 어리석음으로 선량한 수많은 고구려 백성들이 죽었다. 어찌 내가 살기를 바라겠느냐? 죽어서도 편히 눈을 감지 못하겠구나. 그나마 고구려의 칼에 죽는 것이 다행스럽구나. <laughs>
어린 시절 담덕과 함께 강한 고구려를 꿈꾸었던 태자 담장. 그의 헛된 야망은 처참한 죽음이 되었고, 하늘은 고구려와 민족의 운명을 짊어질 위대한 영웅으로 담덕을 선택했다.